내가 이 정도로 오래 목표를 놓쳤다는 게 창피해. 동료들이 이 사실을 알게 되면 내 평판은 땅에 떨어지겠지. 멤버들이 크루즈에서 최연의 의심을 사지만 않았어도 난 하연우와 함께 배에서 내렸을 거야. 처음부터 미행했다면 절대 놓치지 않았을걸. 스태프에게 가죽 튜브를 달라고 한 걸 보면 작물이 물속에 있다고 확신하는 것 같아. 아니면 가능성이 높은 위치를 몇 곳 알고 있지만 정확한 위치는 모르거나. 그건 중요하지 않아. 깨면 알아낼 수 있으니까. 그는 낮에 움직인다. 난 어제고 오늘이며 내일이다. 천만 년 역사의 문을 여는 자에게 길을 인도하려 난 그의 금빛 지팡이에 빛을 밝혔네. 내 기억이 맞다면 이건 이집트의 사자의 서에서 각색한 문구일 거야. 단서일 가능성이 커. 그리고 양피지 상태를 보면 십 년도 더 된 것 같아. 벌써 밥 먹을 시간이네? 근처에 맛있는 과일이 있는데 좀 따와줄래? 단말기랑 휴대폰 챙겨. 무슨 일 생기면 바로 전화해. 너무 멀리 가지 말고.
<laughs> 당신 누구야? 왜 이러는 거야?
하현우, 서른여섯 살. 어머니를 어릴 때 여의고 아버지는 절도죄로 수감됨. 중학교 자퇴 후 사회에 나와 건달짓을 하다가 골드라이언 강도단에 합류함. 어떻게 보면 아버지의 가업을 물려받은 거라고 봐야겠네? 아버지보다 성공했다고 해야 하나? 아버지가 평생 절도로 번 돈을 넌 한 방에 벌었잖아.
꽤 잘하는군. 내 뒷조사를 했나?
십 년 전 황금 도난 사건에서 전부 죽고 네가 유일한 생존자잖아. 이번 기회에 그때 못 가져간 작물들을 가져가려고 했겠지?
무슨 말을 하는지 전혀 모르겠군. 난 그 사건을 일으킨 강도단 일원이었지만 장물을 찾으러 온 건 아니야. 황금이 어디 있는지 전혀 모른다고. 황금의 행방을 알았다면 그때 진술했겠지. 그럼 몇 년은 더 감형받았을걸?
하현우, 난 내 파트너를 너무 오래 숲에 둘 수 없어. 이곳은 야생동물도 없고 꽤 안전하지만 날이 곧 어두워질 거야. 그 친구를 혼자 둘 순 없어. 그러니까 내 인내심을 시험하지 마.
하지만 난 정말... 아!
내가 얘기했었나? 빙빙 돌려 말하는 건 질색이라고. 너무 겁내지 마. 난 폭력은 별로라서 일단 관절을 탈구시키기만 했어. 물론 계속 질질 끈다면 후유증이 남을 수도 있겠지.
난... 난...
난 보물 헌터일 뿐이야. 돈만 받으면 돼. 네 목숨 따윈 관심이 없어. 형씨, 나 돈 좀 벌게 해줘. 동료한테 도움을 청할 생각은 하지 마. 아니지, 동료가 있긴 한 건가? 그 사건에서 유일하게 살아남은 네 눈에 다른 사람들은 도구로밖에 안 보이겠지. 아참, 너라면 치를 떠는 임대환도 이 근처에 있어. 너도 임대환을 죽여야겠다고 생각한 적이 있겠지? 네가 여기 있다고 말하면 어떻게 될까? 떠나기 전 내게 근육 이완제를 주사할 거야. 의식은 있는데 저항을 못하는 거지.
자, 여기서 문제. 과연 그가 과거에 네가 임건우에게 했던 대로 똑같이 할까?
말할게. 황금이 어디 있는지 말해줄게.
그렇게 생각했다면 하현우를 도망치게 놔뒀겠니? 하현우는 처음부터 끝까지 도난품이 황금이라고 했잖아. 이것부터가 거짓말이야. 아마 우리가 사자의 서를 찾았다는 걸 눈치채고 황금이 서쪽 산 명계의 신 신전에 있다고 한 거고. 바로 장물을 찾으러 가지 동료에게 도움을 청하진 않을걸? 기억나? 방금 하현우 배낭에 전용 휴대폰이 있었던 거. 지정된 번호에만 전화를 걸 수 있는 폰이었어. 동료와 연락할 때 쓰는 거겠지. 동료와 합류할 생각이라면 전화 한 통이면 돼. 그러니까 그는 지금 분명 장물이 있는 곳으로 가고 있는 거야. 우릴 보면 알 수 있잖아. 이렇게까지 할 수 있는 건 주최 측 고위층밖에 없어. 탈출했다고 안심해서 거기까지 생각 못한 게 아닐까? 사람이 생각을 할 수 있게 환경이 따라줘야지. 극한의 상황에서 사람은 종종 자신의 신체 조건에만 의지해 생존하게 돼. 강도단만 해도 그래. 너 죽고 나 죽자는 마음이었으면 누구도 살아남지 못했겠지. 난 힘으로 하현우를 압도했어. 그게 하현우를 극한으로 내몰았고. 나 때문에 놀라서 전에 무슨 생각을 했는지 다 까먹었을걸? 미안해. 방금 숲에 너무 오래 있었지?
아니, 꼭 그것 때문만은 아니고 난 말 안 할래. 또 과잉보호라고 잔소리할 거잖아. 어쨌든 네 앞에선 항상 네가 좋아하는 모습만 보여줄 거야. 그거면 됐어. 그냥 해본 소리야. 아, 너 아침에 나한테 커플인 척 하자고 했으면서 왜... 어, 알았어. 동굴. 수중에 있다면 아마 동굴 속에 있는 웅덩이일 거야. 너도 장물이 어디 있는지 모르는구나.
그녀가 말했던 장소는 분명 여긴데 감히 날 속이다니. 골드라이언의 이인자, 양지원. 황금의 정확한 위치를 알고 있는 유일한 사람이야.
넌 수수께끼를 통해 위치를 짐작했다고 말했잖아? 왜 갑자기 양지원이 알려줬다고 말을 바꿔?
수수께끼는 그녀가 다른 사람을 속이기 위해 만든 트릭이야. 당신이 수수께끼를 찾아낸 걸 눈치채고 의심받지 않기 위해 핑계를 댔지.
그럼 양지원이 말한 장소가 여기인지 어떻게 확신해? 좋은 말로 할 때 얘기해.
양지원은 내 애인이었어.
애인? 골드라이언은 피를 나눈 전우였겠지. 그런데도 돈 때문에 서로를 죽였어. 애인이 널 속이지 않았다고 확신할 수 있어?
그럴 리 없어. 그녀는 나와 결혼 자금으로 쓰려고 황금을 숨긴 거니까. 그녀가 황금을 숨기지 않았다면 골드라이언은 그렇게 끝나지 않았을 거야. 결국 다 그 여자 때문이지.
그때 난 말단이었어. 내가 무슨 힘이 있어서 이인자를 지켜. 그리고 그녀는 죽을 때까지 내가 살아서 탈출하기만을 바랐어. 나도 그녀의 손을 저버릴 수 없어서 경찰에 구조 요청을 한 거고. 하지만 나도 황금을 찾지 못했잖아. 왜 내게 거짓말을 했는지 이해가 안 돼. 죽었는데 황금을 숨기는 게 무슨 의미가 있다고. 이제 나도 황금이 어디 있는지 정말 모르겠어. 날 그냥 보내줘.
보내줘? 그건 안 되지. 황금 외에도 넌 살인사건과 연루돼 있어.
살인? 섬에 도착해서 지금까지 황금을 찾는 것과 당신의 추적을 따돌릴 생각밖에 안 했는데 살인이라니.
오늘 죽였다는 게 아니야. 그런데 십 년 전에는?
그때도 난 우리 멤버들을 죽이지 않았어!
네가 임대원 앞에서 직접 인정... 받아. 스피커 켜고. 어떻게 말해야 할지는 잘 알지?
하연우, 너 어디야? 서쪽에 있는 명계이신 신전으로 와서 골치 아픈 놈 좀 제거해.
곧 마스크를 손에 넣을 거예요. 그때까지 기다리세요.
안 돼, 빨리 와. 날이 거의 밝았다고.
거리가 너무 멀어요. 지금 출발해도 도착하면 날이 밝을 거예요. 그리고 그 가면을 원하는 사람들이 더 있어요. 남한테 뺏기면 어떡하려고 그러십니까?
하연우, 분명히 말하는데 영생의식을 행하려면 주문과 신기 두 가지가 다 있어야 해. 노스타의 명계이신 지팡이는 행방불명된 지 오래고 내게 있는 황금 가면은 그런대로 쓸만해. 황금 가면만 가져다 주면 돈은 달라는 대로 줄게. 하지만 그 가면이 다른 사람 손에 넘어가면 <laughs> 변태 취향에 적혀있는 네 일기가 경찰서에서 발견될 거야.
이봐! 전동이 당신!
<laughs> 너를 구하러 오게끔 힌트라도 주려고? 그런데 어쩌나? 그쪽도 지금 곤란한 상황인데. 그건 그렇고 네가 살인했다는 증거가 없다고? 이제 생긴 것 같은데. 그 일기 맞지?
너, 넌 그냥 보물 헌터잖아. 내가 살인을 했든 말든 뭔 상관인데. 너 대체 정체가 뭐야?
미안해. 방금 숲에 너무 오래 있었지? 아니, 꼭 그것 때문만은 아니고 난 말 안 할래. 또 과잉보호라고 잔소리할 거잖아. 어쨌든 네 앞에선 항상 네가 좋아하는 모습만 보여줄 거야. 그거면 됐어. 하연우, 머리 굴리지 마. 내가 누군지는 중요하지 않아. 다만 한 번만 더 거짓말을 하면 <laughs> 명계의 신이 돼보는 것도 나쁘지 않지. 하연우, 아누비스 황금 가면에 대해 아는 걸 다 털어놔. 거짓말할 생각은 하지 마. 목숨이 두 개도 아닌데. 전동이나 다른 사람이 아무리 돈을 많이 준대도 죽으면 다 소용없잖아?
알았어. 말할게.
그때 양지원이 가면의 행방에 대해서 뭐라고 했지?
아누비스 황금 가면을 숨기고 나면 내 마음이 변할까봐 걱정됐는지 가면이 어디 있는지 직접적으로 말해준 건 없어. 몇 번이나 물어봤는데 숨긴 장소를 수수께끼로 만들어서 알려주더라고. 다들 봤던 그 수수께끼가 그거야.
아니, 진짜 거짓말이 아니라 가면이 숨겨진 장소는 양지원이 알려준 게 맞아. 그 사람이 죽기 전에 알려줬어. 야광 플랑크톤이 떠있는 수면 아래라고만 했지. 자세한 장소는 안 알려줬지만 말이야. 근데 내가 여길 엄청 잘 알거든. 이 섬에 야광 플랑크톤이 있는 곳은 딱 두 곳밖에 없어.
가면의 행방을 알고 있었으면서 왜 확인을 안 했지?
그때 팀에서 가면 때문에 싸움이 났었거든. 얼마나 살벌했는지. 내가 그때 가면 찾으러 갔으면 나도 양지원 꼴났을걸?
수수께끼는 우리가 발견한 게 다야?
아니, 수수께끼는 네 파트로 나뉘어 있어. 나한테 있는 게 다가 아니야. 나한테는 세 파트밖에 없고 나머지 하나는 전동희한테 있어. 그때 내가 경찰한테 잡혀갈 때 한 파트만 따로 배에 빼놨었는데 그게 지금 전동희가 갖고 있는 거야. 그 수수께끼는 A국 경찰이 꿀꺽했는데 그 쪼가리 하나로 황금 가면을 찾을 수 있을 거라 생각했나 봐. 전동희가 말했던 일기도 수수께끼랑 같이 넘어갔어.
그럼 네가 갖고 있던 나머지 두 파트는?
가명 부탁하려고 최연한테 하나 주고 나머지 하나는 임대환한테 줬지. 임대환이 그때 그 어부 아들인 건 대충 눈치채고 있었어. 원래 무인도에서 죽여버리고 입 막으려고 했거든? 미림시에서는 처리하기가 힘들잖아. 그래서 수수께끼 일부를 건네준 거야. 섬에 황금이 있다고.
네가 전동휘랑 공범이면 전동휘가 갖고 있는 수수께끼도 받겠네? 수수께끼에 뭐라고 적혀 있었는지 당장 말해.
그걸 어떻게 기억해? 수수께끼 풀 생각도 안 해봤는데. 그냥 최현이랑 임대환 속이려고 아는 척만 한 거야. 우리 팀에서 제일 똑똑한 사람이 양지원이거든. 다들 공부 머리가 돌아갔으면 강도질이나 하고 있었겠어?
수수께끼로 가면의 행방을 알 수 있긴 한 거야? 방금은 양지원이 사람들 속이려고 지어낸 거라며?
수수께끼는 진짜야. 방금 한 말은 그냥 헛소리야, 헛소리. 감방살이 하면서 빨리 안 나가고 싶어하는 사람이 어디 있어? 게다가 나가서 황금 가면만 팔면 떼부자로 살 수 있는데. 근데 여태 내가 가명을 받을 수 있게 도와줄 사람을 못 낚았거든. 그러다가 뉴스에 화인이 섬을 샀다고 나오는데 개발업자가 가면을 발견할까봐 일찍 나오려 한 거지. 아니면 나도 황금 수수께끼로 최현이랑 거래할 일은 없었을 거라고.
그렇지. 말해도 안 믿을걸? 불로장생하겠다던데? 불치병에 걸려서 살 날이 얼마 안 남았거든. 병원에선 방법이 없다니까 다른 방법을 찾아다니는 거지. 마침 그 타이밍에 A국 경찰이 수수께끼를 손에 쥐고도 가면을 못 찾아서 그 수수께끼를 팔아서 돈을 벌 생각을 하게 된 거야. 그리고 A국 고고학팀 학자로 위장해서 전동이한테 사기를 쳤고, 전동이는 노스타 섬에 영원히 살 수 있는 마법이 있다고 믿었어. 마법은 노스타 명계의 신의 주문과 생사의 힘이 담긴 신기가 있어야만 완성할 수 있어. 그게 아누비스 황금 가면이고.
아누비스는 이집트 신화에서 망자의 신인데 전동이는 머리가 좋은 건지 나쁜 건지.
내가 유일한 생존자라는 걸 알아낸 전동이가 날 찾아왔어. 그때 마침 황금 가면을 손에 넣고 나서 어떻게 처분해야 할지 고민이었거든. 난 돈이 필요한 거지 예술품 따윈 없어도 그만이었으니까. 그래서 거래를 했지. 내가 전동이 대신 황금 가면을 찾고 난 그 사람 도움으로 노스타 섬을 벗어나 새 인생을 살기로.
최연은 일찌감치 버린 패였나 보네.
그 자식은 나보다 더해. 내가 섬을 떠날 수 있게 원양어선을 준비했다는데 그래놓고 배에서 날 해칠지 누가 알아? 그런 의미에서 전동이가 안전하지. 걘 목숨이 없지. 돈이 없는 건 아니니까.
아, 그냥 조금 피곤해서. 근데 왜? 아, 아니야. 그냥 멤버들한테 어떻게 얘기할까 고민 중이었어. 아누비스 황금 가면을 찾을 수 없다면 내 작전은 실패니까. 사실 그 황금 가면은 전시를 위해 이집트 박물관에서 보낸 중요한 유물이었어. 그 가면은 이집트의 국보이자 망자의 신과 소통할 수 있는 신비한 힘을 지녔대. 사건 후 외교적으로 위기가 올 뻔했지. 다른 세력들이 눈독 들이지 못하게 박물관과 정부는 십 년 동안 공식 성명을 발표하지 않고 복제품을 만들어 전시했어. 양쪽은 비밀리에 황금 가면을 찾으려고 애를 많이 썼지.
하지만 안타깝게도 이 섬은 A국의 영토라서 수색이 쉽지 않았어. 화인의 이벤트가 아니었더라면 나도 작전을 맡지 않았겠지. 나는 그렇게 말하지 마. 경계심이 높은 건 좋은 거야. 설령 오해가 생기더라도 네가 다치는 것보단 나아. 고마워. 꼭 그렇게 할 거야. 내가 평생 옆에서 지켜줄게.